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지난주하고 똑같은 말씀인데 기억하시나요? 요한계시록 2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에 보여드리니까요. 요한계시록 2장 2절 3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아멘. 제가 이 2절 3절 말씀 나누기를 시작하면서 이 문장이 내가 안다 하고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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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병렬로 되어 있는 그런, 그러니까 그리스어 원문은 그렇게 되어 있다고 영어처럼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내가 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내용들은 칭찬하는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2장 2절 3절 말씀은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는 내용이고요. 다음 주부터는 책망할 것이 있다 하는 말씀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우리 금요기도회 말씀 시리즈로 요한계시록 2장부터 나와 있는 소아시아 7교회를 향한 주님의 메시지를 나누고 있습니다. 말씀을 나누는데 우리가 늘 기억하고 적용해야 될 초점은요, 그 교회들이 잘한 것과 잘못한 것을 아, 저 교회는 그랬구나 이렇게 끝내지 마시고 그 내용들을 우리 교회를 향한 말씀으로 듣고 적용해 보는 게 목적입니다. 들으실 때 남 얘기가 아니라 우리를 향한 말씀이다 생각하고 제가 언급하지 않아도 그렇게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소아시아의 7교회는 상징적으로 혹은 비유적으로 나오는 내용이 아니고 실제로 교회의 역사상에서도 찾을 수 있는 있었던 교회들입니다. 그러면 그 7교회를 향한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교회를 향한 말씀이 될 수 있으려면 이게 일반적인 모든 교회에 적용될 수 있어야 되는 내용이어야 하는데요. 그것을 검토해 보면 딱 떨어지게 거의 모든 교회에 있었던 문제가 그때에도 초대교회 당시에도 교회 초기부터 교회들에 나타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교회의 동일한 모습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 교회를 향한 말씀으로 듣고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게 되는 거지요.
교회라는 공동체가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볼 때 교회라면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사랑한다면서 라고 이상적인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교회는 많이 부족한 공동체입니다. 완전하지가 않아요. 오히려 부족한 점들이 더 많은 교회가 더 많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믿음으로 함께하고 있고 또 각 교회마다 좋은 점들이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교회가 처음부터, 교회가 세워질 때부터 교회는 불완전했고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었다. 이게 사실은 이 요한계시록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바거든요. 그건 좀 의외입니다. 저도 그랬고요. 여러분도 그러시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보통은 초대교회를 아주 이상적인 교회의 모델로 이야기할 때가 많거든요. 처음의 교회, 순수했던 교회, 열정이 넘쳤던 교회이기 때문에 초대교회 신앙으로 돌아가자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 근데 물론 그 말에도 의미가 있고 그렇게 회복해야 될 신앙의 모습도 있긴 하지만 초대교회로 돌아가도 크게 다르지 않을 수도 있다. 이게 좀 의외지만 기억해야 될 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역으로 그래서 교회는 좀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실 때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간다. 우리가 이걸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도 그렇다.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죠. 자, 오늘 함께 묵상하고 나눌 내용, 첫 번째 메시지를 받은 교회인데 어디 교회죠? 교회 이름이? 사실 7교회 중에 한 교회만 계속 얘기하고 있어서 다른 교회는 좀 익숙하지 않고 이 교회가 익숙할 거예요. 에베소 교회라고 제가 아까 좀 전에도 얘기를 했어요. 에베소 교회를 향한 칭찬의 마지막 내용. 예수님이 내가 안다, 뭐를 안다, 뭐를 안다 라고 시작하신 말씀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3절 말씀 다시 한번 좀 볼게요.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예수님이 안다, 알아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게 읽어보니까 세 가지네요. 참은 것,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딘 것, 게으르지 않은 것, 세 가지입니다. 3절에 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문장으로 볼 때 이해하는데 필수적인 내용들이 좀 생략이 돼 있어요. 무엇을 참았는지, 그렇죠? 어떻게 무엇을 견뎠는지, 어떤 일에 있어서 게으르지 않았는지가 없어요. 이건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에베소 교회는 그 시대에 무엇을 참고 무엇을 견뎠고 어떤 일에 게으르지 않았을까요?
일단은 단서로 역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았다는 말씀이 칭찬의 말씀이라는 점입니다. 잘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무엇을 참고 무엇을 견디고 무슨 일에 게으르지 않았는가, 이게 짐작이 되는 거죠. 참는다는 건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것을 참는다는 거고, 견디는 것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게으르지 않았다 그러면 열심히 했다는 얘기인데 앞에 두 개가 비슷하게 엮어질 것 같고요. 참고 견디고가 게으르지 않았다는 거를 따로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어렵고 힘든 일을 참고 견딘 것인데 그 어렵고 힘들지만, 그 일이 어렵고 힘들었지만 옳은 길이었어야 칭찬을 받을 조건이 되는 거죠. 맞는 길, 옳은 길. 그 길을 가는 데 있어서 그 길을 가기가 어렵고 힘들었을 때 그 길을 계속해서 꾸준히 참고 가고 견디며 가고 그 길을 가는 데에 게으르지 않았다. 이게 칭찬받을 수 있는 일이 될 겁니다. 그 시대에 에베소 교회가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았던 일 무엇일까? 옳은 길이었겠다 짐작할 수 있다는 거죠. 게으르지 않았다 이 말도 조금 하나로 묶이기도 하지만 따로 구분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무엇인가 낙심하지 않고 꾸준히 했다 이런 의미인데 그 일은 옳은 일이어야 하는 거죠. 예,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일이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그러면 반대로도 한번 생각해 보면 의미가 더 명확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반대로 예수님이 칭찬하신 일은 이 길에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았다. 인데 반대로 잘못을 해서, 그러니까 옳은 길을 가서가 아니라 잘못을 해서 혼나고 어려운 일을 겪는데 그걸 참아요. 내가 잘못해서 혼나고 어려움을 겪는데 그걸 참아냅니다. 그리고 끝까지 견뎌냅니다. 그리고 그 일을 계속하기에 게으르지 않았다. 잘못된 일을, 내가 잘못하는 것을 그 입장을 견지하면서 계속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혼나고 손해를 보고 막 그래도 참고 견디고 계속 그렇게 꾸준히 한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망하는 거죠. 따끔하게 혼나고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게 반대로 뒤집어져서 옳은 길, 하나님의 길, 맞는 길을 가는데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에 그걸 참고 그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일을 견디고 그 길을 가는 것이 힘들지만 게으르지 않게 갔다. 그럴 때 이게 칭찬받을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일, 그리고 위에서 앞의 내용에서 칭찬받았던 거 2절 말씀이죠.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아신다 했던 일들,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은 것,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해서 거짓된 것을 드러내는 일, 이런 일의 연장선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교회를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 때문에 박해를 받을지라도 괴로움을 당할지라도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게 갔다. 이게 에베소 교회의 칭찬의 내용 마지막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 내용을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참 믿음의 뿌리가 든든하다. 주관이 잘 세워져 있다. 믿음의 기둥이 튼튼하게 세워져 있다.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지켜야 되는 것을 잘 지키고 어려워도 견디고 게으르지 않게 나갔다 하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초대교회 때에 에베소 교회가 있었던 당시를 한번 상상해 보고 아는 것들을 종합해 보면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 두 가지 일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박해입니다. 교회는 생겨나서부터 박해를 받았습니다. 지금도 어느 곳에선가는 박해를 받고 있어요. 자, 교회가 처음 생겨났을 때 어떤 세력에게 박해를 받았죠? 교회를 박해한 세력은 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처음 생기자마자 박해한 세력이 있어요. 교회를 따라다니면서 잘못됐고 틀렸고 이단이고 유대인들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살고 있다는 유대인들, 그 중에 특히 열정을 가진 사람들, 그 중에 특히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교회를 박해했지요. 그 박해를 피해서 멀리 나가고 외국으로 나가고 그랬을 때 다른 나라까지 쫓아와서 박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지나자 이번엔 더 무시무시한 박해를 받게 되는데요. 로마 정권에 의한 박해를 받습니다. 당시는 로마 제국 시대였고요. 로마 정권은 대체로 로마의 황제를 숭배하도록 요구를 했습니다. 신적인 권위를 두고 어떤 황제들은 심지어 자기가 신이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무릎 꿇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박해를 받습니다. 초대교회 때는 교회가 성장하는 시기이기도 했지만 그만큼 박해를 받는 시기이기도 했다. 아까 두 개 어려운 일들이 있었다고 했는데요. 또 하나는 외부의 박해가 문제가 아니라 교회가 성장하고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러자 거기에 이익을 노리고 달려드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의 주관과 생각을 하나님의 뜻인 양 이야기하는 사람들, 지난 시간에 다룬 자칭 사도를 하되 아닌 사람들, 이단의 도전들이 내부적으로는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는 교회를 박해하고 교회 안에서는 잘못된 가르침, 틀린 복음을 전하는 이단들이 도전하고, 그런 가운데에 하나님의 온전한 믿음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야 할 길을 제대로 가고 박해를 견디어 나가고 그리고 이단의 도전들을 막아내는 일. 이 일들이 에베소 교회가 특기로 잘했던 일들이고요. 이 일들이 그 당시에 교회들이 받았던 가장 큰 도전들이었고요. 그 일들 앞에서 박해를 참고 견디고 옳은 길을 가기에 게으르지 않았던 것이 이 에베소 교회의 모습이었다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다우면요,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에 죄가 만연한 세상 가운데 교회가 교회답고 성도가 성도답게 살면요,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세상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만 박해를 받게 됩니다. 요즘 세상이 어떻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교회보다 세상의 문화가 더 높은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인간의 욕심, 교만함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할 수 있는 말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뜻 안에 있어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내기 때문에 교회가 박해받는 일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일이 있습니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좀 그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우리 삶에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길을 지키기 위해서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아야 되는 일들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믿음을 가진다는 이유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손해를 볼 수 있는 일들이 뭐가 있을까 상상해보죠. 여러분들 직장에 다닙니다. 내가 성도로서 살아가면서 직장을 다녀요. 근데 나는 믿음 때문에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는 신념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그걸 철저하게 지키겠다고 마음먹은 뒤에 회사에 가가지고 일하려고 보니까 정직하지 못하고 잘못된 관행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날 결단을 하고서 나는 성도로서 정직하게 살기 위해서 이 잘못된 관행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어떤 말이 돌아올까요? 아마도 너만 잘났고 우리는 더럽다는 거냐? 라는 비난이 쏟아질 겁니다. 미움을 받게 되겠죠.
지금은 많이 다르겠지만 옛날에 대학교에 가면 꼭 모임마다 술을 강요합니다. 술을 마시게 할 때, 그리고 직장에 가서도 회식 자리에서 좀 그런 분위기가 있었죠. 지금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그런 자리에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신앙 때문에 술을 안 마십니다. 그러면 이런 말이 돌아옵니다. 아니, 누구누구도 교회 다니는데 그 사람도 다 마시더라. 그 사람들이 잘못됐다는 거냐? 야, 나도 교회 다닌다. 나도 집사야. 받아. 이런 말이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도 안 된다 하면 어떻게 하죠? 괴롭힘을 겪을 수 있겠죠. 시급을 받으면서 파트타임 잡을 일을 하는데 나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라서 교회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일요일에는 일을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보죠. 그럼 어떤 말이 돌아올까요? 누구는 휴일에 안 쉬고 싶겠냐? 왜 너만 교회 핑계대고 편하려고 하냐? 이런 말이 돌아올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길, 믿음에 합당한 길을 지키면서 사는 것, 믿음을 지키면서 사는 것과 그것에 맞지 않아서 그런 우리의 모습을 비난하고 비방하고 괴롭히고 손해를 보게 만드는 그런 세상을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혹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불이익이나 미움을 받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생각나는 대로 예를 들어봤지만 어떤 비슷한 예들이 떠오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혹시 그런 적이 전혀 없으신 건 아닙니까? 너무나 자연스럽게 세상 속에서 교회 다닌다 그러면 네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어? 이런 모습은 아니었나요? 믿음을 지킨다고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못하고 일요일은 쉬어야 되고 그렇게 하려면 직장을 잡기 어려울 수도 있겠죠. 미움을 받을 수 있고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질문을 떠올렸습니다. 초대교회가 박해받았던 일들, 내적으로 이단들의 도전에 직면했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교회와 세상 그리고 성도와 세상의 관계를 생각하게 된 겁니다. 저는 사실 그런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 제 직장은 알다시피 그런 일을 겪을 수가 없는 직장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상상하고 들은 이야기들을 가지고 이렇게 예를 들 뿐이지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런 일들이 얼마나 자주 일어나고 그 닥쳐오는 무게감이 얼마나 큰지 그런 것을 자세히 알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있겠구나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불편함이 사소한 것이라 감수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심각한 문제로 다가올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무엇인가 해야 한다면, 내가 믿음을 지키는 길을 선택하고 무엇인가 결단을 했다면 그 일 때문에 겪어야 할 어려운 일은 감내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동적으로 참기만 할 게 아니라 좀 더 적극적으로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남을 비난하는 자세가 아닌 이해하고 나의 입장을 설명하는 그런 자세들을 보이고, 또 남들에 비해서 혜택을 누리는 것 같을 때는 그에 상응하는 혹은 그 이상의 일로 공동체의 직장의 사람들 사이에서 기여해야 된다는 생각도 합니다. 내 믿음을 지키는 것이 남에게 피해를 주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 중에 제가 아까 자꾸 이렇게 뒤로 떼놓으려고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게으르지 아니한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일하는데 게으르지 않았다 하는 얘기가 될 텐데 원어를 찾아봤어요. 헬라어로 되어 있는 게으르다라는 말의 원어의 의미는 수고하다, 피곤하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수고하다의 의미는 맞지 않는 것 같고요. 피곤하다의 의미를 적용해보면 게으르지 아니한 것, 피곤하지 않은 것, 이렇게 연결되고요. 즉 지치지 않는 것이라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서 옳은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지치지 않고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어려움을 겪으면요, 옳은 길을 가다가도 지치고 힘들 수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그렇습니다. 남들이 반대하면 흔들릴 수도 있고요. 그 겪는 어려움이 크다면 우울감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핍박과 도전을 받으면서도 지치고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믿음의 중심이 잘 서 있는 전통을 잘 지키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하는 질문을 해봅니다. 에베소 교회에 대한 다른 기록들이 없으니 알 수는 없지만 상상을 해보건대 저는 한 명 한 명의 성도들이 그런 믿음을 가졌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도들 중에 누군가 그런 영향력을 강하게 미쳤을 겁니다. 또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고 가르치고 복음을 전한 그런 공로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공동체고 사람의 모임이지요. 굳건한 믿음의 자세, 어려워도 힘들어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누군가가 있었을 것이고 그 누군가의 믿음, 그 누군가의 영향력이 에베소 교회를 그렇게 세웠을 겁니다. 우리 교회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도 좋은 점도 있을 거고 약한 점도 있을 겁니다. 저는 그 중에 에베소 교회가 칭찬받은 이 점, 여러 칭찬을 받았는데 그 중에 오늘 나눈 점들, 이게 참 탐이 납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 이걸 우리가 좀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성경 말씀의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마지막 때와 고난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끝에 가면 여러 번 복음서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신앙의 고난 앞에서 우리는 끝까지 견디는 그런 지구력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좋은 믿음, 훌륭한 믿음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특별한 믿음이 좋은 믿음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견디는 믿음이 좋은 믿음이요 구원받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믿음의 교회가 되면 좋겠고요. 지금도 그렇지만 더욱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힘써서 해야 될 것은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고 온전한 믿음인가, 이것을 끊임없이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서 확인하고 새기는 일입니다. 이것만을 제대로 살피고 그것이 맞다면 끝까지 견디고 이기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눈 말씀 요한계시록 2장 3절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는 말씀을 요약해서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은 것이라고 했는데요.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했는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에 그런 표현이 있어요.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화면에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장 3절 말씀만, 뒷부분 3절 말씀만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말씀은 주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주님이 아신다고 했는데 한 것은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은 거였는데 무엇을 위해서요? 내 이름을 위해서요. 내 이름은 누구의 이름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이죠. 예수님이 요한을 통해서 계시로 주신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니까, 자, 내 이름을 위하여, 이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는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아야 합니다. 요즘 교회가 부흥하는 시대는 끝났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통계로 보면 한국교회 감소세가 뚜렷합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을 맞아서 교회가 위기라고 위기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를 지켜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죠. 저는 한편으로는 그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이전 시대의 교회가 이제 새로운 전기를 맞아서 새로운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전 모습, 교회의 지금까지 그 전에 있었던 모습의 교회를 지키려고 애쓸 것이 아니라 새로운 교회가 탄생하도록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시대를 생각하며 새 술을 새 부대에 담을 수 있는 그런 새 교회를 꿈꾸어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믿음을 지키려고 노력해야지 교회의 옛날 모습, 좋았던 옛날 모습을 새로 다시 일으켜야 된다. 그게 부흥이다. 그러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칭찬을 받는 교회, 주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일곱 교회 중 첫 번째 교회인 에베소 교회가 여러 가지 칭찬을 받았죠. 그리고 다음 주에 볼 내용은 이제 책망받은 내용입니다. 유명해서요, 많이 다루어졌던 말씀일 거예요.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일곱 교회를 향한 말씀들을 잘 듣고 묵상해서 좋은 것은 배우고요. 책망받은 것은 피해서 우리 교회가 주님의 기쁨 되는 교회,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